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역대 아이패드 중 가장 얇고 가벼운 모델입니다. 숫자만 보면 소소한 변화 같지만 실제로 손에 들어보면 차이가 확연히 느껴집니다. 올레드 디스플레이 덕분에 내부 설계를 더 슬림하게 만들 수 있었고 무게도 감소했죠. 이로 인해 들고 필기하거나 영상 감상할 때 손목에 가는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. 여기에 엠사 칩의 빠릿한 반응성까지 더해지면 실사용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아이패드는 한번 사면 오래 씁니다. 엠사 칩셋 성능은 앞으로 몇 년간 나올 앱들을 가뿐히 돌릴 수준입니다. 옵션 낮춰도 충분히 고성능, 최소 모델로 가는 게 가성비 최고죠. 할인 정보는 댓글에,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